안녕하십니까. 김기문의 시사이슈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번에 전공의 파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대학교 의대 정원 관련해서 보면은 계속 정원이 확대가 되다가 거의 20년 가까이 직전에 이제 기존의 인원을 줄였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얼마 정도가 줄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많지는 않았던 것 같고, 아마 200, 300명 정도 줄었다라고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이러한 이번에 대학교 의대 정원 확대가 얼마나 필요하고 그러한 방법은 적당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문재인 정부 2021년인가요? 이쯤에 한번 보건복지부에 지역 보건 실태가 심각하니까 지역을 주축으로 하는 그러한 의대 정원을 확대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동시에 그거와 함께 응급의료 분야 이런 분야 또 기피하는 분야 소아청소년과 이런 데에 대해서 의대 정원을 확대를 해야 된다라고는 건의를 하면서 한 1,000명 정도는 해야 되지 않냐라고 했었습니다. 그거를 건의로 한 게 아니라 국민 제안이라고 있었습니다. 국민 제안이라고 이게 현재는 국민신문고라고 하는 거 안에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하는 사이트 안에 그게 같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그거를 건의를 했었고요. 당시에 그 전제도 여러 가지를 넣습니다. 뭐냐, 응급의료 관련된 그런 분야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 두 번째, 수가 부분에 대해서 형평성을 제고해서 기피하는 그런 쪽에 수가를 인상해 줘야 된다. 소아청소년과 당연한 얘기고요. 그런 부분들이 전제가 되어야 하고, 1,000명 정도를 증원해서 일정 기간 동안 지역 보건이나 지역 보건기관이나 지역 병원에서 근무를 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종합병원급에 대한 이 과도한 몰림 현상에 대해서 개선을 해야 된다는 것과 이제 마약 관련된 이런 분야들을 보면은 마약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의료 쇼핑이라고 하죠. 뭐 하루나 이틀 사이에 뭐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이런 식으로 다녀갖고 해서 그 의료 쇼핑 하다시피 해서, 물론 그 약을 처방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약을 다 먹는지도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지만, 그것은 분명히 정상적으로 섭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빼돌려서 그 다른 사람들에게 마약 성분을 판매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거를 추출해서 이런 뭐라 그러죠? 그 아편 같은 거 그런 거 추출해서 되파는데 원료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거를 건의를 했을 당시에 문재인 정부 보건복지부에서는 단숨에 잘랐죠. 단숨에 잘랐고, 뭐 국민 제안이든 국민신문고든 아니면 국회든 사실상 건의를 한다고 해서 뭐 어차피 아무리 건의를 한다고 해도 결국은 받아들이는 기관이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것은 전적으로 각 해당 헌법기관이나 정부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국회에도 사실 2017년 말쯤부터 그 국회에도 여러 가지 그 진정으로 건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법률 개정에 대한 그런 부분이라든가 정책 관련, 주로 국회이기 때문에 법률 관련된 개정 부분이죠. 그거와 함께 국회 진정민원이나 국회 법률정보 시스템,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 국회 입법예고 시스템 이런 데에 대해서 이제 그 시스템 개선을 건의를 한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충 얘기를 해보면, 예전에 국회 진정민원 같은 경우에 예전에 1500자였던 게 1800자로 확대가 되고, 그 다음에 2500자가 됐고 현재 3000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1500자 갖고는 너무 부족하다라고 해서 건의를 했더니 조금 확대하고 또 조금 확대하고 그렇게 해서 현재 3000자가 됐고요. 국회 입법예고 시스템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입력할 수 있는 글자 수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개선을 건의를 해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개선이 됐고요. 아무튼 그거를 것을 포함해서 국회만 하더라도 국회 그러한 그 지금 말씀드린 진정민원, 국민청원 이런 여러 종류의 그런 시스템 개선도 여러 차례 건의를 해서 그게 대폭 강화 확대가 되면서 이제 국회 관련 사이트들을 그 포털로 해서 한꺼번에 연결을 해서 한번 접속 로그인을 하면은 모든 사이트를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각각 다 아이디가 다 틀리고 비밀번호가 다 틀리고 했기 때문에 들어갈 때마다 연결할 때마다 어떤 아이디로 들어가는지 어떤 비밀번호가 들어가는지도 알 수가 없고 누르면 연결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렇지만 들어가려면 또 아이디는 새로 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지금 이번에 그 의사 그 대학 의대 정원 확대 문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사실상 국가 비상사태 정도의 그런 심각한 수준이 되고 있고요. 현재 뭐 10,000명 정도의 그 전공의가 현재 다니고 있는 병원이나 이런 데에서 수련을 그만두겠다라고 해서 이제 한마디로 그 대학원생이죠. 대학원생이기 때문에 전공의 대학원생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그 학업을 그만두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 10,000명이면 정말 엄청난 거고요. 현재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종합병원급에서 한 70% 정도가 그 70% 정도의 이런 그 전공의들이 현재 그만두겠다라고 해서 신청을 했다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그러한 그 병원급, 종합병원급에서도 그 전공의의 비율이 30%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 그 대학교의 그 교수들이 그 대학병원에서 그 의사를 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겸하는 의사가 있고 겸하지 않고 순수하게 대학병원에만 근무하는 의사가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도 방송에도 보면 외국에서는 이러한 전공의 비율이 10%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공의가 지금 30%라고 하니까 굉장히 심각한 거고요. 10,000명이라고 하면은 이게 정말 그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년 전에 정원을 줄였다라고 하면은 정원을 어느 정도 확대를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 의료, 지역 병원, 지역 단위 병원이나 보건기관 이런데 또 응급의료기관, 아동 청소년 관련된 그런데 이런 데에 분명히 그 의사 수요가 부족하고 서로 기피하기 때문에 확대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누구도 수긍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의사들, 현재 그 개업한 의사들이나 아니면 그 대학 병원 같은 데에서 근무하고 병원에서 근무하는 종합병원급이나 일반 병원에서 근무하는 그런 의사들이 전공의의 정원이 확대가 됐을 때는 자기들의 그 수입에도 영향을 받는다. 그거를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문제는 제가 알기로는 미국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의사의 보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그럽니다. 우리나라보다 적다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나라는 지금 그 소아청소년과 아니면은 그 지역 보건소장 아니면 지방의료원 이런 데에 그 의사들한테 4억 원을 주겠다, 연봉 4억 원을 주겠다라고 해도 안 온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의사들이 그 뭐 장기간 그 대학원까지 해서 뭐 10년 가까이 이런 장기간의 수학을 하고 대학원 다니고 하는 기관에 많은 수업료가 또 들어가는 것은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4억 원이다라고 하면은 통상 뭐 전공의 끝나고서 이제 한 5년이나 이쯤 됐을 때 4억 원을 받는다, 쉽게 해서 그렇게 보면 뭐 법관들 수준보다도 더 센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의사가 1순위고 2순위가 법관이고 한마디로 뭐 그런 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게 그 의사는 직업인과 동시에 공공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하고 그거에 따라서 어떠한 신분의 차별을 하지 않고 그 환자는 오로지 환자로서만 대우하겠다라고 해서 그 선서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전쟁터에서 환자가 나타났을 때 적군이든 아군이든 똑같이 치료한다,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2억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2억 원 정도 하는 수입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물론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건강보험 제도가 보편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바마 대통령 당시에 그 오바마 케어라고 해서 했지만 그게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좀 후퇴가 됐다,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윤석열 정부가 하는 일들이 정말 이거 모든 양극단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를 심각하게 저하하고 있는 수준이다, 그렇게라고 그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나라의 전공의가 이렇게 많고 대학이나 이런 종합병원급에서도 전공의의 비율이 30% 가까이라고 하면 현재 응급실이나 대학교 아니 일반 그 종합병원급에서 기존의 수술 일정을 절반으로 줄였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수술 일정을 절반으로 줄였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 환자가 당장 수술을 해야 되는데 생사가 달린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의사들이 갑자기 2,000명을 증원을 한다. 1년에 2,000명이면 매년 2,000명씩 아닙니까? 매년 2,000명씩 늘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누적 10년만 누적이 되면 얼마입니까? 그 인원 늘어나는 것이. 그거를 고려를 해서 이런 정원 확대를 검토를 했어야 되는 거고, 제가 문재인 정부 당시에 1,000명을 건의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1,000명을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지역 의료보, 지역과 이런 응급의료 분야, 청소년, 아동 청소년 분야 이런 데가 확충이 되고, 또 내과라든가 이런 데 확충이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군의 군복무 자원으로도 갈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1,000명 정도면 10년이면 10,000명이 늘어나는 겁니다. 10년이면. 그러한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당장 뭐 2,000명 늘려서 그러면 내년에도 2,000명 늘리면은 그게 얼마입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경쟁을 한다고 했을 때 당장 4억 원 받던 의사들이 나 수입이 1억이 줄고 아니면 안 올라가고서 20년 동안 4억 원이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반발을 안 하겠느냐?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죠. 지금 당장만 하더라도 대학교 교수로서 대학병원에 같이 겸임 교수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나 겸임 해제해달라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당장 대학병원은 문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국가의 의료 시스템, 국민의 건강을 담보하는 것은 말 그대로 지역 의료보험, 아니, 건강보험 제도와 함께 보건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중요한 정책으로서 국가의 존립 의무, 존립의 이유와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국가 긴급사태 때만 국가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국방이나 소방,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소방도 그래서 과거에 지방공무원이었던 조직이 문재인 정부에서 국가공무원으로 다 환원을 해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가공무원이 됐어요. 경찰 국가공무원입니다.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 의사는 공무원이 될 수가 없죠. 원체 보수도 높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의사들에 대해서 정원을 한꺼번에 2,000명을 늘려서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누가 보더라도 전혀 상식에 맞지 않는 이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렇게 정치를 해서 국민들의 목숨을, 국민들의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이런 위험한 수준으로 정책을 한다는 거는 국민을 국민으로 대우하지 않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내려와야 됩니다. 이 정도면 지금 국가 비상사태를 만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왜냐, 국가 비상사태가 뭐 전쟁만 나야 국가 비상사태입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될 정부가 이렇게 의사들이 중요한 부분을 건드려서 더군다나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수준의 2,000명 대학병원 정원을, 아니, 의대 정원을 2,000명을 한꺼번에 늘려서 매년 2,000명씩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의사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정말 전혀 상식적으로 맞지도 않는 얘기고, 아무리 수명이 늘어난다, 국민들 수명이 늘어난다 치더라도 국민들 수명만 늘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의사 수명도 늘어납니다. 의사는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 왜냐, 의사들은 그만큼 더 이런 질병에 대해서 더 잘 알기 때문에 스스로 대응을 더 많이 할 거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턱도 없이 많은 정원을 늘리겠다라고 해서 의사들의 반발을 불러서 국가 공공의료 시스템, 국가 건강제도, 건강보험 제도가 완전히 파멸에 이르도록 하는 이런 정책을 만들어낸 장본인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 정도면 국민이 생명과 재산을 지켜줄 수 없는 대통령이라고 하면 당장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당장 필요한 것은 1,000명 정도 수준에서 의사의 정원을 의대 정원을 조정하는 것으로 하고, 대신에 각 지방의 인구 소멸 문제라든가 이런 거 심각하기 때문에 이런 지역 의대에 일정 기간 10년 정도 장 기간에 해당 지역에서 근무하는 것을 전제로 해당 지역에 대해서 우선 의대 정원을 확대를 해주고, 나중에 한 5년이나 10년 후에 아니면 만약에 하여튼 차기 정부에서 뭐 나머지 중앙 단위 서울 지역 등에 확대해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이 문제를 1,000명으로 해서 응급의료 분야, 소아청소년 내과 분야, 지역 의료를 전담할 수 있는 그 의대 정원 확대로 정책을 전환하지 않는다면 스스로 자리에서 내려오기를 촉구합니다. 김기문의 시사이슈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